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이 포인세티아, 포인세티아 '아네테 헤그 수프림. 아, 이름 길지요. 이름도 길고 이름이 너무 어렵습니다. 어려워서 우리 사람들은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은 요거 뒤에 요 길다란 아네테 헤그 수프림을 빼버리고 보통 그냥 포인세티아, 포인세티아라고 부르는 것이 바로 요 포인세티아 '아네테 헤그 수프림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이 너무 기니까 어떤 사람들은 원엽 포인세티아라고도 부릅니다. 잎이 동그랗다 해서 원엽 포인세티아라고도 하는데, 여튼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 나무를 아네테 헤그 수프림을 뒤에 요거 다 빼버리고 그냥 포인세티아라고 모두 다 통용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 다 통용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우리나라 국가 표준식물 목록에서는 요 뒤에 거를 고집하고 있는 거죠. 고집을 하고 있어서 포인세티아 '아네테 헤그 수프림이라고 이렇게 길다란 이름으로 우리, 우리나라 국가 표준식물 목록에 이런 이름이 들어있기 때문에 저도 이런 이름을 오늘 사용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이 시장에 가서 어, 꽃가게에 가서 꽃을 살 때 포인세티아 주세요 하면 바로 요거 주죠. 그리고 요 나무가 크리스마스 날 되면은 크리스마스 날에 크리스마스 나무로 알려져 있는, 크리스마스 꽃으로 알려져 있는 포인세티아가 바로 요겁니다. 근데 우리들이 보통 요거를 포인세티아, 포인세티아라고 부르는데 우리 국가 표준식물 목록에서는 이 이름을 포인세티아 '아네테 헤그 수프림, 요 아네테 헤그 수프림을 그대로 다 붙여서 이렇게 포인세티아 '아네테 헤그 수프림이라는 이름으로 국가표준식물 목록에서 이런 이름을 붙여 놓았기 때문에 저도 요 이름을 그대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포인세티아는 뭐냐? 그러니까 요 학명에 보면 요 앞에 있는 요거 말고 이렇게 이렇게 뒤에 품종명이 붙지 않은 그러한 진짜 포인세티아는 바로 요런 모습이죠. 진짜 포인세, 아, 포인세티아는 요거 보면은 학명 뒤에 요 품종명이 없는 요 기, 어, 원종이죠. 기본종은 요 포인세티아는 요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요런 모습으로 해서 요 포엽, 요 빨갛게 생긴 부분을 꽃잎이라고 하지 않고 포엽이라고 하는데, 요 포엽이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길게 끝부분에, 포엽의 끝부분이 길게 바늘, 아, 송곳처럼 길게 뾰족해집니다. 그리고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길게 뾰족하면서 포엽의 폭이 아주 좁죠. 이러한 것을 우리들은 어, 기본종인 포인세티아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우리가 흔히 포인세티아라고 하는 이 종은 포인세티아 아네테 헤그 수프림을 보면은 이 포엽의 모양이 넓은 달걀꼴이죠. 넓은 달걀꼴이 돼가지고 요 폭이, 어, 요 폭이, 포엽의 폭이 아주 상당히 넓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넓은, 이러한 넓은 포엽을 가지고 있는데, 요, 어, 빨간색의 요, 아, 빨간색의 요 포엽의 색깔이, 빨간색의 포엽의 색깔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못 박혀서 돌아가실 때 흘린 피의 색깔하고 같다 해서 사람들은 이, 이 꽃을, 이 나무를 크리스마스의, 크리스마스의 꽃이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근데 요, 이 포인세티아 아네테 헤그 수프림은 원산지가 멕시코죠. 멕시코이기 때문에 멕시코에서는 이 나무의 이름을, 이 나무의 이름을 크리스마스 이브라는 뜻으로 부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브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기 때문에 이 멕시코에서 가져온 나무를 유럽에 퍼뜨려서 이 나무가 크리스마스 나무로 굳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꽃이 피는 모습을 보면은 빨간색의 요 빨간색의 포엽의 안쪽에 여기 요 부분이 바로 꽃이죠. 꽃이 여러 개가 보이는데 이렇게 요 꽃차례가 요 속에 들어있는데 요 속에 들어있는 꽃의 자세한 모습을 보면 요런 모습으로 보이게 됩니다. 요런 모습으로, 요런 모습이 되는데, 어, 꽃을 보면은 여기 꽃대, 아, 꽃대가 올라오고 요 초록색 부분, 어, 꽃대가 올라오고 여기 초록색 부분을 우리들은 어, 꽃턱이라고 하죠. 꽃턱. 아, 한자로는 화탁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꽃턱이 있고 꽃턱 위에는, 아, 꽃턱 옆에는 이렇게 노란 색깔의 뭐 이상한 게 하나 보이죠. <clears throat> 이렇게 노란 색깔이 이상하게 보이는 요것을 우리들은 한자로 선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샘물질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꼭 주둥이처럼 생겨 있는데 요 주둥이처럼 생긴 요 선체, 요 선체, 요 선자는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샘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샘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물에서 물이 퐁퐁 솟아 올라오는 것을 우리들은 샘이라고 하죠. 그 샘처럼 여기 선체에서 샘물질에서 요 부분에서 물이 솟아나온다. 물이 솟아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물질을 우리들은 샘물질, 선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선체가 있고 요 꽃턱 위에 여기 보면 빨간 색깔의 수술대 비슷한 것이 보이는데 진짜 수술대는 여기, 여기 보이죠? 이렇게 길게 올라와서 수술대가 있고 수술대 끝에 노란색의 꽃밥이 이렇게 달리게 되는데 빨간색의 수술대가 있고 위에 꽃밥이 달리게 되는데 요, 요 꽃턱 부분, 초록색 부분을 벗겨봤습니다. 제가 벗겨보았더니 이렇게 수술대가 있고 수술대 끝에 꽃밥이 있는데 요 아래에 보면은 동그란 게 뭔가 보이죠. 이렇게 다섯 개의 동그란 것이 보이는데 요것은 바로 꽃밥의 모습입니다. 꽃밥인데 요 수술, 수술의 모습 중에서 수술대가 없죠. 수술대도 없고 꽃밥도 꽃, 어, 꽃밥 속에는 꽃가루가 들어있지 않은 가짜, 가짜 수술이 여기 지금 다섯 개가 보이는데 이렇게 가짜 수술. 그러니까 얘는 꽃가루를 날리지 못하기 때문에 수술로서의 역할을 못하는 이러한 수술을 우리들은 한자로 가웅예라고 합니다. 가웅예. 가웅예라고 하는데 우리말로는 헛수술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가웅예라고 가짜 수술이라는 뜻이고 헛수술, 헛수술이라는 말도 수술로서의 제 역할을 못하는 가짜 수술이다, 그런 뜻이죠. 이렇게 가짜 수술이 요 속에, 요 꽃톡 속에 많이 들어있게 됩니다. 많이 들어있고 진짜 수술은 요 밖으로 돌출해서 빨간 수술대가 길게 올라오고 끝에 꽃밥이 달리는, 이렇게 꽃밥이 달리는 이러한 형태를 하고 있는데 그 속에 보면 요 가운데에 여기 초록색으로 이렇게 길게 대가 하나 보이죠. 요것이 바로 꽃자루입니다. 꽃자루가 있고 꽃자루 끝에는 여기는 씨방이, 아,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이고 씨방 위에는 암술대가 있고 빨간색의 암술대가 있고 암술대는 위에서 이렇게 세 갈래로 갈라집니다. 세 갈래로 갈라지는데 갈라진 세 갈래 하나하나는 다시 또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지는 이러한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요 모양이 마치 술잔 모양이다. 이렇게 술잔 모양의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쪽에는 수꽃이 있고 위쪽에는 위쪽에는 암꽃이 있는 이러한 형태의 꽃을 우리들은 한자로 이렇게 배상화서라고 합니다. 이렇게 배상화서라고 하는데 <coughs> 아 죄송합니다. 우리말로는 술잔 모양 꽃차례라고 합니다. 요 모양이 술잔처럼 생겼기 때문에 술잔 모양 꽃차례라고 하는데 이러한 술잔 모양의 꽃차례는 어, 식물들 중에서 대극과 식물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이 술잔 모양 꽃차례, 배상화서를 하고 있는데 술잔 모양 꽃차례를 하고 있는데 술잔 모양 꽃차례의 설명은 이렇게 아래쪽에 수꽃이 있고 위쪽에 가서 암꽃이 달린다 하는 이러한 아주 특이하고 재미있는 이러한 특이하고 재미있는 꽃을 피우는 것이 바로 포인세티아 종류들의 공통적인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포인세티아 아네테 헤그 수프림의 잎을 보면은 잎에는 이런 얕은 결각이 있죠. 요, 여기 이제 결각이 여기 두 개가 보이고 여기 하나가 보이는데 요 결각의 깊이가 갈라지는 결각의 깊이가 아주 얕게 갈라진다. 여기 보면 얕은 결각이 있게 되는데 이런 얕은 결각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이 바로 포인세티아 아네테 헤그 수프림인데 반해서 거기에 비해서 이 포인세티아, 기본종이 되는 이 포인세티아는 요 결각이 이렇게 얕게, 요것도 마찬가지로 얕은 결각이 이렇게 다섯 개 정도, 두 쌍 정도 있게 되는 이러한 형태고, 어, 포엽의 길이가 좁다 하는 특징을 가진 것이 포인세티아이고, 이 포엽의, 어, 크기가, 포엽의 폭이 넓으면은 아네테 헤그 수프림이다 하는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열매를 어, 열매를, 아, 잎을, 어, 열매를 보면은 열매에 이렇게 열매 자루가 있고, 열매 자루 끝에 열매가 달려 있는데 요 끝에 암술이 그대로 남아 있게 됩니다. 이렇게 암술이 그대로 남아 있는 것을 우리들은 영구 암술대라고 하고, 한자로는 숙존, 숙존화주라고 하죠. 그래서 열매가 다 익을 때까지 암술대가 남아있다 해서 영구히 남아있는 암술대다 해서 영구 암술대, 한자로 숙존화주라고 합니다. 이러한 숙존화주를 가지고 있는데, 이 대극과 식물들의 또 하나의 특징이 바로 어, 요 사진입니다. 요 사진을 보면 요거 지금 포엽이죠. 포엽이 빨간색이기 때문에 요 포엽을, 요 포엽이 여기를 딱 꺾어 보면은 여기가 요 중심맥이죠. 중심, 여기가 중심맥인데 중심맥이 아주 빳빳하기 때문에 딱 이렇게 접어 보면은 바로 꺾어집니다. 꺾어지면서 요게 상처가 나면서 상처에서 흰색 전물, 한자로는 유액이라고 하죠. 유액이 이렇게 나오는데 한자로 유액이라고 하고 우리말로 전물이라고 하는데, 요 전물은 유독성이죠. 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마시거나 먹거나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대극과 식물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요 잎이나 줄기나 식물 자체에 상처가 생기게 되면은 흰색 전물이 나오는데, 이 흰색 전물은 유액은 유독성이기 때문에 함부로 취급해서는 안 된다 하는 아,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포인세티아 아네테 헤그 수프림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